안녕하세요. 마음대로 탁주부입니다. 오늘은 노브랜드에 이거 있었나 싶은 숨은 품목들이 있더라고요. 애도 먹고 어른도 반한 노브랜드 꿀조합 여섯 가지. 아이 간식으로 아주 쏠쏠한 반찬으로 샀다가 술안주로 더 잘 먹는 꿀템들입니다. 특히나 요즘 물가가 오를수록 가성비를 찾게 되는데요. 아주 적합한 품목들이니까요. 참고하셔서 알뜰한 장보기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빠르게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노브랜드 크로와상 생지 여섯 개입 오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에 크로와상 생지가 있었네요. 이거 신상인가? 보통 창고형 할인 매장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의 크로와상 생지를 보면 너무 대용량이라 선뜻 사기가 망설여졌는데 이건 양이 적당해서 부담없이 좋더라고요. 원산지는 빵의 나라 프랑스. 왠지 믿음이 빡 올라가고요. 버터가 이십 점 팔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영양정보 살짝 봐주고요. 열어보면 생지가 여섯 개 들어있고 손바닥만한 크기에 부피가 커서 이대로 잘 구워지면 맛있을 것 같아요. 상온에 삼십 분 정도 해동 후에 에어프라이어에 백칠십 도 십오 분 정도 구워지면 끝입니다. 다 된 모습이에요. 제과점에서 만든 것처럼 진한 갈색빛은 아니지만 잘 부풀어진 모습이 아주 먹음직스러워요. 고소한 버터 향도 좋고 바삭거림도 상당히 좋고 결대로 얇게 찢어지는 느낌도 아주 좋네요. 이대로도 좋고 집에 있는 잼이랑 먹었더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한 개당 천 원꼴인데 이 빵 저 빵 다 맛있다지만 가꾼 느낌으로 이 정도면 생지 쟁일만 하네요. 두 번째는 빅크래커 이백 그램에 천육백팔십 원. 이거는 못 보던 거 신상 과자인 것 같죠? 근데 이거 빅이 아니라 빅토리의 빅, 빅크래커네요. 소소한 드립에 피식 해주고요. 원산지는 몰타. 요즘 코인의 성지 몰타에서 많이 들어오네요. 전에 몰타의 비스킷도 맛있게 먹었어서 이것도 기대해봅니다. 영양성분은 오, 이거 생각보다 높죠? 특히 나트륨이 높아요. 참고하세요. 이거 사실 제가 사와서 대차게 한번 떨어뜨려서 많이 부서졌어요. 감안하고 보세요. 열면서 느끼는 건 언뜻 봐도 과자 양이 상당하고 많이 부서졌지만 가운데 멀쩡한 애를 꺼내보면 이거 크래커가 꽤 큽니다. 두께가 정말 얇고 잘라보면 기름 없이 잘 구워진 느낌이에요. 처음 포장만 봤을 때는 아이비나 참크래커 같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이건 진짜 베이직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단맛, 짠맛 거의 없는 잘 구워진 크래커인데 나트륨이 많았던 거에 비해 처음엔 간이 거의 없어서 뭐지 싶으면서 가벼운 스낵으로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근데 먹다 보면 짠맛은 조금 느껴지네요. 저는 몰타 과자랑 맞나봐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 크림치즈나 아이스크림 올려 먹으면 아주 맛돌이일 듯해요. 추천할게요.
세 번째는 치킨너겟 팔백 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 국내산 닭가슴살로 만든 치킨너겟이라는데 양대비 가격이 아주 착하지 않나요? 다섯 가지 모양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국내산 닭고기 가슴살 오십칠 퍼센트 들어있고 영양정보도 살펴보는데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열어보면 대용량답게 너겟들이 풍성하게 들어있는데요. 지퍼백이 아니라 살짝 아쉬운 건 저만 그런가요? 그래도 여러가지 모양들은 소소하게 귀엽네요. 백팔십 도로 십오 분 정도 구워주면 되는데 마지막 일, 이 분 정도는 온도를 살짝 높게 해주면 노릇하게 구워져요. 색깔 은근 중요하죠? 노릇하니 냄새도 고소한데요. 잘라보면 살짝 얇은 느낌은 있어요. 먹어보면 입 한가득 통실하게 씹히는 느낌은 아니라 조금 아쉬운데요. 거기다 닭고기 함량이 높지는 않지만 맛은 시중 여느 제품들과 큰 차이가 없는 듯해요. 고기 잡내도 안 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하니까 기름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모양도 다양해서 아이가 지겨워하지 않고 잘 먹더라고요. 케첩 찍어 먹으면 반찬으로도 좋고 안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네 번째는 정성 담은 메추리알 장조림 사백 그램에 삼천육백팔십 원. 이거 아세요? 저는 왜 이제야 보인 걸까요? 특제 간장 소스로 만들어진 국내산 메추리알 장조림, 영양성분도 아주 착하게 표기되어 있고요. 아이 반찬으로 이걸 빼놓을 수 없는데 이번에 딱 보이는 거예요. 보통 메추리알 장조림은 처음엔 직접 메추리알을 삶아서 까서 졸여서 해주다가 좀 많이 만들어서인지 아이가 한두 번 먹고는 안 먹더라고요. 근데 이 작은 용량 마음에 쏙 듭니다. 열어보면 아주 영롱한 빛깔에 깔끔해 보여요. 이대로 냉장고에 두고 먹을 때 조금씩 데워서 주면 아주 유용한데요. 먹어보면 간은 장조림답게 짭조름 달콤? 간장이 그렇지 메추리알 자체는 짜지 않아서 좋아요. 메추리알도 상처난 곳 없이 아주 예쁜 상태라 먹으면서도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메추리알 반찬 아이도 잘 먹고 두세 번 먹을 양이라 질리지 않고 잘 먹었습니다. 아이 반찬이라 매번은 아니더라도 종종 이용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통째로 먹는 새우튀김 이백육십 그램에 팔천오백팔십 원. 이거 얼마 전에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이제야 사봤어요. 보기엔 그럴싸한데 어떨지. 흰다리 새우 육십구 점 육오 퍼센트 태국산이고요. 영양정보는 새우라 그런지 나트륨이 좀 높긴 하지만 열량은 낮네요. 열어보면 새우가 통째로 열한 마리 들어있어요. 크기가 큰 새우는 아니지만 맛있을 것 같은 기대가 높여지는데요. 이대로 이백 도로 십 분 구워주면 끝! 높은 온도 조리라 그런지 이거 때깔이 아주 좋아요. 나름 바삭하게 구워졌는데 이건 식으면 더 바삭해지니까 참고하시고요. 잘라보면 새우살이 실하게 들어있어요. 냄새도 좋네요. 먹어보면 새우튀김 맛 없을 수 없죠. 바삭 촉촉하니 맛있어요. 껍질까지 통째여서 좀 식감이 이질감이 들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입에 남는 건 고소함뿐 껍질이 전혀 질기지 않아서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새우튀김보다 바삭한 느낌이에요.
새우튀김 여러 가지 먹어봤는데 새우 살만으로 한 튀김들은 새우에서 올라온 수분 때문인지 눅눅해지기 일쑤였는데 이건 껍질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살과 반죽 사이에 껍질이 있어서 눅눅해짐을 막아주는 건지 찍어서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건 진짜 맥주 도둑이에요. 남겨놓은 것까지 다 조리해서 한 번에 다 먹어버렸네요. 추천할게요. 여섯 번째는 벨지언 와플 오십오 그램 열 개 입 오천사백팔십 원. 이건 몇 번 보던 건데 이제야 사보는데요. 아주 가성비가 그만이더라고요. 펄럭이는 국기가 눈에 띄는데 원산지는 이름답게 벨기에입니다. 냉동 제품으로 영양정보 보면 열량이 높은 편인데 아마도 설탕과 마가린이 들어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열어보면 손바닥만한 와플이 열 개 들어있어요. 우리가 아는 와플보다는 조금 작고 두터운 느낌인데 벨기에 와플은 이런가 봐요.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냉동 제품이라 이대로 해동해서 먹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십 초, 십오 초 정도 돌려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십 초 정도 돌려봤습니다. 반 갈라보면 이런 모습. 와플 모양 특성상 중간에 얇은 부분이 있어서 아주 잘 갈라졌고 먹어보면 입에서 빵 사이에 바삭하는 달콤함이 느껴지는데요. 잘 살펴보니 이거 보이시나요? 별사탕처럼 설탕 결정 같은 게 들어있어요. 무심히 보면 모르는데 먹고 나니 보이더라고요. 폭신한 와플 식감에 달콤함이 더해져서 달달한 와플인데요. 더 따뜻하게 돌려 먹으면 바삭한 알갱이가 다 녹아서 달콤 촉촉 와플이 됩니다. 이거 사무실에서 오후 간식으로 아주 좋겠어요. 이대로 먹어도 좋고 커피와 함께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애도 먹고 어른도 반한 노브랜드 꿀조합 여섯 가지 리뷰해드렸는데요. 어떠셨을까요? 매번 아이 반찬 뭐 주지, 오늘은 뭐 먹지 고민하는데 이렇게 장 봐놓으면 일주일은 쏠쏠하게 지내지는 것 같아요. 맛있는 안주가 많아서 맥주도 끊을 수가 없네요. 참고하셔서 맛있는 혼맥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